제17장.
바위에서 물이 솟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은 신광야를 떠나서 주님의 명령대로 진을 옮겨가면서 이동하였다. 그들은 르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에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다. 백성이 모세에게 마실 물을 달라고 대들었다. 이에 모세가 당신들은 어찌하여 나에게 대드십니까? 어찌하여 주님을 시험하십니까? 하고 책망하였다. 그러나 거기에 있는 백성은 몹시 목이 말라서 모세를 원망하며 모세가 왜 그들을 이집트에서 데려왔느냐고, 그들과 그들의 자식들과 그들이 먹이는 집짐승들을 목말라 죽게 할 작정이냐고 하면서 대들었다. 모세가 주님께 부르짖었다.
이 백성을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들은 지금이라도 곧 저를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이 백성보다 앞서서 가거라. 그리고 나일강을 친 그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거라. 이제 내가 저기 호렙산 바위 위에서 너의 앞에 서겠으니 너는 그 바위를 쳐라. 그러면 거기에서 이 백성이 마실 물이 터져나올 것이다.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이 시키신 대로 하였다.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에서 주님께 대들었다고 해서 사람들은 그곳의 이름을 므리바라고도 하고 또 거기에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하면서 주님을 시험하였다고 해서 그곳의 이름을 맛사라고도 한다. 아말렉 사람들과 싸우다. 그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몰려와서 르비딤에 있는 이스라엘 사람을 공격하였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장정들을 뽑아서 아말렉과 싸우러 나가시오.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들고 산꼭대기에 서 있겠소.
여호수아는 모세가 그에게 말한 대로 아말렉과 싸우러 나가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언덕 위로 올라갔다. 모세가 그의 팔을 들면 이스라엘이 더욱 우세하고 그가 팔을 내리면 아말렉이 더욱 우세하였다. 모세가 피곤하여 팔을 들고 있을 수 없게 되니 아론과 훌이 돌을 가져와서 모세를 앉게 하고 그들이 각각 그 양쪽에 서서 그의 팔을 붙들어 올렸다. 해가 질 때까지 그가 팔을 내리지 않았다. 이렇게 해서 여호수아는 아말렉과 그 백성을 칼로 무찔렀다. 그때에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오늘의 승리를 책에 기록하여 사람들이 잊지 않도록 하고 여호수아에게는 내가 아말렉을 이 세상에서 완전히 없애서 아무도 아말렉을 기억하지 못하게 하겠다고 한 나의 결심을 일러주어라.
모세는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곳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주님의 깃발을 높이 들어라. 주님께서 대대로 아말렉과 싸우실 것이다 하고 외쳤다.
출애굽기 17장은 이스라엘 자손이 르비딤에서 겪은 일들, 그리고 아말렉과 전투를 벌인 일들, 이런 걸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르비딤에서의 물 부족 이야기인데요. 이스라엘 자손이 르비딤이라는 곳에 도착했을 때 이번에는 마실 물이 없었습니다. 전에는 먹을 것이 없어서 한번 원망했었죠. 이번에는 물 문제였어요. 백성들은 모세에게 불평했고 모세는 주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모세에게 호렙산 바위를 치라고 명령하셨죠. 바위에서 물이 쏟아져 나와서 백성이 마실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그곳의 이름을 므리바라고도 하고 또는 맛사라고도 했다고 했습니다. 므리바라고 하는 것은 다툼이라는 뜻이고요. 하나님께 대들었다. 그래서 그렇게 붙인 것이겠죠. 맛사는 시험이라는 뜻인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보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을 주시는가 안 주시는가 보자 하는 그런 뜻에서 이렇게 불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를 원망했다고 했죠.
이게 소인배들의 특징인데요. 자신들의 불행의 원인을 남에게서 찾는다는 거예요. 이게 소인배들입니다. 대인배는 그렇게 하지 않죠. 세상에 남 탓하기 좋아하는 사람 치고 성공하는 사람, 글쎄요, 그렇게 흔치 않아요. 성공하는 사람은 남을 탓하지 않습니다. 삶을 성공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원망거리를 찾아서는 안 됩니다. 지금 나에게 또는 우리에게 닥쳐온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거기에 대한 답을 찾는 데 집중해야죠. 원망만 하고 앉아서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근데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자, 생각해 보시죠. 모세를 죽인다 한들, 자, 우리를 이렇게 엉뚱한 곳으로 이끌어내서 우리를 고생시키는 모세 밉다고 치죠. 그래서 미워서 모세를 죽인다고 한들 거기서 답이 나오겠습니까? 아니잖아요. 혹시 지금 저나 여러분이나 어려운 처지에 있다고 하더라도 일단 원망하는 거는 좀 자제해야 됩니다. 저 인간 때문에 내 인생이 망가졌어. 저 인간 때문에 도대체가 되는 일이 없어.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발전이 없습니다. 누군가를 원망하거나 복수할 생각을 버리는 게 좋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답은 하나님 안에서 해결책을 찾는 겁니다. 찾으라 했잖아요. 구하라 했잖아요. 두드리라고 했잖아요. 문제 해결 방법을 찾아내야 하는 겁니다. 모세가 지팡이로 바위를 쳤죠. 그래서 거기서 물이 나왔다고 했지 않습니까? 모세가 무슨 도깨비 방망이를 휘두르는 것이 아니에요. 글쎄, 모세가 어떤 방법으로 물줄기를 찾아냈는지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모세는 세상 만사를 다 아시는 하나님을 만났고 그분으로부터 문제 해결 방법을 얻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니까 이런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겠죠. 그 다음 내용은 아말렉과 전투 장면인데요. 아말렉 사람들이 르비딤에서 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부하를 붙여서 출동시켰죠. 그러고 나서 자신은 아론과 훌과 함께 세 사람이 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었습니다. 근데 이때 기이한 일이 벌어지죠. 모세가 팔을 들면 이스라엘이 우세했고, 저 밑에서 지금 여호수아가 나가서 싸우고 있잖아요, 아말렉하고. 근데 모세가 팔을 들고 있으면 이스라엘이 우세했고, 팔을 내리면 아말렉이 우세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기려면 팔을 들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벌써는 것도 아니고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아론과 훌이 모세의 팔을 옆에서 들어 주었다 그랬습니다. 결국 그래서 이스라엘이 승리했죠. 자, 이런 이야기까지가 나와 있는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은 이런 거예요. 어떤 일을 만나든지 일단 원망하지 말자는 거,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해결책을 찾자는 겁니다. 여러분 앞에 어떤 난관이 나타났다면, 혹시 지금 어려운 형편에 처해 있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문제가 오늘 완전히 해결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